여러분 안녕하세요. 용하다 용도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떠한 것을 들고 왔느냐, 어떠한 약을 팔 거냐면, 그 박세리 씨 요즘에 좀 시끄럽죠? 뉴스를 보니까요, 그 박세리 씨가 아버님을 스스로 고소했다고 하더라고요. 고소해서 하는데 뭐 울더라고요. 예, 보면서 조금 슬펐습니다. 왜 저러한 어, 게 있을까? 어, 우리 한 박세리 씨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우리 박세리 씨 무자일주입니다. 자, 무자일주 무토일간에, 자, 보니까 신약명이네요. 신약명이다. 신약명이 잘 되려면은 무토일주에서 어떻게 될까요? 토하고 화기운이 있어야 된다. 자, 계절을 보니까 구월 정도 되네요. 자, 구월 정도 되면은요, 어, 이제 곡식이 무르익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화가, 어, 이거는 이 신약명에서 토하고 이거 있어야 되는 거는 첫 번째, 이거는 억부용신. 자, 두 번째 조후용신 가겠습니다. 조후용신은 자, 시월달, 구월달이죠? 유월. 자, 구월달에는 어떻게 비가 많아야 될까요? 비가 많이 와야 될까요? 아니면 좀 건조해가지고 이제 수확을 해야 될까요? 예, 그러면 좀 건조해야죠. 그래서 조후용신은 화 되겠습니다. 자, 화 여기 정화 있네요. 예, 정화, 어, 조후용신이다. 음, 이렇게 여기 있죠? 요 정화가 조후용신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격국을 좀 보죠. 격국 같은 경우에는 상관격으로, 식신격 아니면 상관격이죠. 자, 식상격이다. 자, 만약에 상관격이라고 하면은 인성이 있죠? 상관격이다. 근데 전 상관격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좀 이렇게 성공하신 분들은 있잖아요. 어, 격국 자체가 사융신이 많습니다. 사융신, 사길신보다는 뭐 겁재, 그리고 상관, 다음에 편재, 아니면 편인, 이런 분들이 이렇게 좀 잘 나가거든요. 근데 쓰기가 어렵죠. 쓰기가 어려운 대신에 쓰면은 기가 막히다. 그래서 사길신이 좋은 것도 아니고 사융신이 좋은 것도 아, 나쁜 것도 아니다. 예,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다른 거다. 어, 아, 칼이 있어요. 칼을 사람 죽이는 용도로 쓰면 안 좋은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사람 치료하는 용도로 쓰면 또 좋잖아요. 자, 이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저 상관격으로 한번 볼게요. 상관격인데, 어, 천간에 정화 있네요. 어, 인성 있네요. 예, 그래서 상관을 인성이 팬다. 그래서 이 상관을 기가 막히게 쓸 수 있다. 상관 패인, 팍! 인성으로 상관을 팬다. 쓸 수 있다. 그래서 인성. 제가 봤을 때는 조용신하고 여기 했으니까 여기도 화니까 거의 토하고 화가 들어오면은 좋아질 것 같네요. 근데 화가 좀 비중이 높겠네요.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신약한 일주들은 있잖아요. 이거 팁인데, 꿀팁이에요, 꿀팁. 이 신약한 사람들은 인성으로 신강해져야 돼요. 인성은 비겁한테 일방적으로 주는 거죠. 신약하니까 일방적으로 받아야죠. 자, 비겁, 근데 인성은 그냥 주기만 해요. 근데 비겁은요, 오면요, 비겁으로 이렇게 도와주잖아요, 나를. 그럼 어떤 특징이 있느냐? 이 겁재라는 작용이 있습니다. 겁재는 뭐냐? 내 재물을 빼앗아 간다. 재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사주 명리학에서 재성 가장 높게 치는 길성이에요. 왜냐? 정재든 편재든 다 길신이다. 어, 바른 돈이든 더러운 돈이든 다 돈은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 이 비겁의 문제점은 뭐냐면요, 재성을 탐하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겁보다는 어, 인성으로 용신을 잡는 것이 좋다. 그래서 신약하면은 인성으로 신강해지는 게 좋습니다. 자, 보죠. 자, 이사주가 왜 신약명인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이 신약명입니다. 이렇게 딱 뭐 판가름 짓는 것보다. 자, 월지에서 상관이죠. 상관은 내 힘을 빼앗잖아요. 그쵸? 재성이면은, 자, 일지는 재성이에요. 내가 관리해야 되잖아요. 자, 월지, 일지. 그러면 뭐다? 신령하고 실지했다. 신령하고 실지했다. 자, 근데 세력은 얻은 것 같아요. 여기 화죠, 화, 토죠. 그래서 어, 득세했다. 자, 뭐야? 신령했어. 못 얻었고, 실지에서 못 얻었고, 득세. 세력만 얻었네? 그럼 이건 신약명이다. 무토일간 신약명이다. 자, 그래서 용신은 어느 정도 잡아봤습니다. 자, 또 우리 일주로는 한번 볼까요? 무자일주죠? 무자일주. 자, 무자일주 특징이 뭐냐? 자, 무자일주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무자일주는 큰 산이 있는데 여기 쥐가 있어요. 근데 이 쥐 자자는요, 우리 공자, 맹자 할 때 그 자자입니다. 그래서 시작을 나타내요. 시작. 어, 생명의 시작. 자축인묘잖아요. 그래서 자식을, 자식, 다음에 번식, 번식력 이런 거 있죠. 어, 그런 걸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게 산에 이걸 툭 눌러놨어요. 큰 산이요. 첩처산중이 눌러놓았다. 그 얘기는 뭐예요? 야, 자, 여기는 어, 자식 때문에, 어, 애기 때문에 조금 속을 썩습니다. 예, 자식 복이 없다. 애기가 잘 안 들어선다거나 자식하고의 운이 조금 불미하다. 예, 이거 알 수가 있어요. 자, 또 무자일주 보겠습니다. 자, 무자일주 보면요, 임계가 이렇게 있잖아요. 자, 임수가 자수에 오면은 임계가 있죠. 계수, 임수가 자수에 오면 로광으로 들어옵니다. 그럼 뭐냐? 태궁에, 자, 재성이 로광자입니다. 태궁에 로광자한다. 재성이 태궁에 로왕자합니다. 자, 그 얘기는 뭐냐면, 자, 재성은 나한테 돈을 나타내기도 하고요. 육친으로 여자, 여자, 여자잖아요. 박세리 씨가. 그러면 아버님을 뜻합니다. 자, 아버님을 뜻해요. 그리고 시어머님을 뜻해요. 왜냐? 관성을 생해주니까. 비식 재관이잖아요. 관성은 남편이잖아요. 그럼 제가 관, 이렇게 해주죠. 자, 로광자로 들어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러면 여기 아버님은 좀 보겠습니다. 아버님 문제가 있으니까. 자, 로광이다. 강력하다 이거예요. 아버님이 강력한데 태궁은 뭐냐? 끊어지는 거예요. 나와의 관계는 좋지 않다. 태궁 끊어진다. 하지만은 아, 여기 아버님 한 성깔 하시는 분이다. 한 가닥 하시는 분이다. 예, 스케일도 크고, 예. 아, 보통 만만한 분이 아니시구나. 예, 그래서 박세리 씨 아버님을 여기 재성을 어, 어, 십이운성으로 포태법으로 해보면은 태궁의 로광자, 로광자 한다. 끊어진다. 근데 정재로 나왔을 때도 록, 록궁입니다. 예, 로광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버님 보통이 아니겠구나. 이거 암시합니다. 그러면은 좀 여기 어머님을 보죠. 아버님하고 대비되는 쪽이 어머님이잖아요. 자, 어머님은 정사일주의 어머님입니다. 어머님입니다. 근데 이 어머님이 나한테 영향력을 줄 수 있을까요?
예, 너무 멀다. 예, 그래서 어머님도 정사. 예, 여기도 어머님도 보통이 아니다. 자, 통근했죠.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여기 어머님도 보통이 아닌데 나한테 영향력은 별로 좋지 않다. 자, 정화를 십이운성으로 포태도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절입니다. 절구. 그러면 뭐다? 태궁에 절로 들어와요. 태궁이라고 썼네. 태에 절로 들어옵니다. 정화는. 자, 어머님은 태궁은 끊어지니까, 태궁은 그 인택이죠. 새로 생겨나는 거예요. 조금. 절은 뭐냐? 끊어지는 거예요. 끊어졌다 생겼다 끊어졌다 생겼다. 그럼 여기는 어머님은 성격은 로관과 재앙을 낳았잖아요. 그런데 어머님 보통 아니야. 근데 나랑은 아, 사이가 완전 끊어진 거야. 그럼 여기는 어머님 영향력이 거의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아버님이 강력하게 들어오는데 아버님하고도 그냥 그렇게 사이가 좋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 사주의 특징이 뭐냐? 부모복이 없는 거예요. 이렇게 따지면 부모복이 없다. 여기도 태궁이요. 이것도 여긴 태궁이요. 여긴 절궁이요. 절대 절대 절대로 다 들어온단 말이에요 지금. 자, 그러면 여기는 제왕이잖아요. 정사는 록 왕이잖아. 왕궁이잖아. 왕궁에 무토를 록 사화음은 여기는 왕궁의 록, 녹자네. 그러면 엄마 입장에서는 딸이 어때요? 왕궁의 녹자니까 최고지. 그러면 여기 어머님은 뭐야? 자식덕 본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박세리 씨 입장에서는 태궁의 절로 들어오니까 엄마 복이 없다 이거지. 오히려 여기는 자식덕을 보는 케이스죠. 예, 예, 이거 좀 어렵죠? 근데 이게, 아, 이 십이운성으로 보는 게 있잖아요. 십이포태로 십이운성. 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십이운성으로 보는 거 이거 귀신같이 잘 맞습니다. 예, 태하고 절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부모복은 없는 거야. 부모는 음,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죠? 왕, 제왕궁에 여기 또 녹좌잖아요. 기가 막힌 거 제일 좋은 거 갖다 놨으니까 자식이 딱 나한테 갖다 들이대니까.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여기는 부모가 오히려 아, 자식 잘 낳아가지고 성공하는 케이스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알 수 있겠죠? 어, 여기는 어, 부모가 자식 덕을 보는 거구나. 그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또 어, 우리 신살 얘기를 좀 할게요. 자, 오늘은 오행 얘기보다 신살 얘기를 좀 많이 할 거예요. 자, 지금 박세리 씨 사주 분석 많이 올라왔어요. 제가 아, 이거 할까 생각 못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제 뉴스 보다가 어, 또 제가 또 고품격 사주 유튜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고 있으니까 그 박세리 씨 사주 분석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다른 분들 막, 아, 조금 저하고 좀 생각이 다르게 많이 분석하신 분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오행으로 분석을 하잖아요. 잘 안 맞을 거예요. 왜냐? 그 이유를 제가 이따 대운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오행으로 보면은 좀 한계가 있어요. 그럼 이런 사주는 뭘로 조져야 되느냐? 이렇게 볼 때는 이건 신살로 조져야 돼요. 신살로 싹 조절해야 돼요. 그러면은 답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솔직히 신살을 잘 써요. 오행보다는. 저 신살을 더 좋아해요. 왜냐면 신살이 귀신같이 맞히거든요. 근데 조금 요사스럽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는데 신살 많이 쓰면은 어 근데 저는 뭐, 뭐 제가 여기에서 뭐 인성교육하는 것도 아니고 명리학 교육을 하는 이유가 맞추려고 하는 거잖아요. 내 이 미래에 내가 언제 성공할지 언제 장가갈지 어떤 한 남자를 만나고 어떠한 여자를 만나야지 내가 행복해질지 그거 맞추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 저는 맞추는 거에 초점을 뒀습니다. 음, 저는 그렇게 공부를 하고 있고요. 어, 자, 그래서 신살을 좀 많이 봅니다. 자, 아니, 근데 시중에 나온 것도 보니까 아이고 이거 자, 자 제가 좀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 상관 있잖아요. 상관하고 이렇게 재성이 붙어 있어서 상관 생재에서 돈을 많이 번대야. 야, 나는 <laughs> 이거는 이해를 못 하겠던데.
어, 이거는 내 해석법 완전 다른 거예요. 어, 왜 상관하고 생재, 재성하고 붙어있으면 무조건 다 돈을 이렇게 박세리처럼 많이 버나? 저, 제 기준에는 그렇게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해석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또 어떤 분들은 이 자유 기문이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일 등이다. 어, 예민해가지고, 어, 프로페셔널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자, 그런데 자유 기문이 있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닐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 예, 그건 있어요. 자유 기문이 있잖아요. 이 자유 기문이 있으면은 어느 정도 그 일에서 능력은 출중하긴 합니다. 예, 프로페셔널한 건 있어요. 자, 여기 박세리 씨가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 아니, 우선은 이거 신살부터 하고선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는 이 자유 기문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자, 자유 기문. 자, 이거 기문이에요. 자, 이 자유기문의 특징은 뭐냐? 자, 여기에서 기문이 발생하잖아요. 저 뭐예요? 여기는 재성이죠? 여기는 상관이죠? 여기에서, 어, 상관은 박세리 씨한테 뭘까요? 자식이죠. 재성은 뭘까요? 시어머니죠. 그리고 상관은 일이죠. 재성은 뭐예요? 아버지죠. 그리고 머니죠. 돈이죠. 자, 이거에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자, 아니 박세리 씨 결혼도 안 했는데 결혼할 수도 있잖아요. 응, 결혼할 수도 있잖아요. 결혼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리고 대운에서 마흔삼 세부터 관운 들어오잖아요. 여기 이렇게 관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이제 남자 들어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아직까지도 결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자, 근데 결혼 안 할 수도 있어요. 왠 줄 아세요? 지금은 결혼을 의무화하지 않았어. 근데 이 명리학이 한창 유행하고 태동할 때는요, 결혼은 거의 의무화였어요. 그래서 이 관성 들어오고 자식운 들어오고 하면 그냥 찝어주면 맞아요. 근데 지금은 선택사항이 돼버렸기 때문에 그냥 연애운으로 꼽아주면 돼요. 그거를. 연애운으로 꼽아주는데, 어, 근데 이 사람이 결혼할 가능성이 높, 결혼하는 걸 좋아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건 결혼이 되는 거고. 근데 이 사주 원국에서 봤을 때 여기까지는, 자, 여기 연주, 월주, 일주에 뭐 있어요? 관이 없잖아요. 무관이잖아요. 무관이란 얘기는 뭐예요? 남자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럼 남자에 별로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대운에서도 상관이 열여덟 살 때까지만 들어오고 상관 자식이잖아요. 재성, 재성, 재성으로 흐르잖아요. 그래서 아, 여기는 결혼 생활이 좀 안 되, 안 되겠구나. 어, 그걸 암시합니다. 그리고 남자는 여기에 있어야 돼. 여자한테요. 여기에 있어야 됩니다. 남자는 여자한테서요. 그 형광펜으로 해야지. 여기에 딱 있어야 됩니다. 네, 없잖아요, 지금. 그러면은 결혼 생활이 좀 어렵겠죠? 예, 그걸 또 암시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저, 이 기문 얘기 좀 할게요. 그래서 이런 트라우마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은 뭐다? 여기는 만약에 결혼했는데 이혼했다? 그러면은 자식에 대한 미안함, 그리고 그 시어머니 때문이나 아버님 때문에 이혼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그리고 박세리 씨가 결혼하려고 했는데 결혼이 못했을 수도 있어요. 누구? 아버님 때문에. 아버님의 반대 때문에 어, 결혼이 몇 개 빠그라졌을 수도 있, 있습니다. 이 사주는요. 아니면 상대방 시어머니가 반대했거나 아버님 때문에. 그리고 예, 이거는 만약입니다. 만약. 이거는 만약이에요. 여기 애기랑 떨어져 지낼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애기가 사로 들어오잖아요. 자, 예, 사로 들어와요. 그럼 사는 뭐냐? 죽을 사자를 뜻하는 거잖아요. 사, 생각하고 죽, 중요하다. 그러면 자식이 생각하는 직업 있죠? 생각이 많거나 생각하는 직업에 놓일 가능성이 높고, 제 자제분이 장생이 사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장생은 뭐예요? 장생은 좋은 거예요. 자식은 괜찮아. 장생궁에 사로 인종하면은 사궁은 뭐냐면 생각, thinking, 움직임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칫 잘못하면은 어 앉아가지고 어 조금 이렇게 사무직이나 그런 쪽으로 풀 가능 풀릴 가능성이 높은 자식을 낳겠구나. 이것도 암시하고 자식에 대한 미안한 마음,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겠구나. 그거는 뭐야? 이혼으로 인해서. 왜냐? 여기 원진기물이 들어오잖아요. 배우자궁에. 배우자궁에 원진기물이 들어온다. 자, 그 이유는 뭐야? 돈 때문에, 일 때문에 결혼이 안 될 수가 있다. 이혼할 수가 있다. 아버지 때문에, 시어머니 때문에, 자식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복잡한 이유로 결혼이 안 될 가능성이, 이 깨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또 사궁으로 인종되면요, 상관이 자식에 대한 미안함? 그러면 지금은 자식에 대한 미안함은 끝나지만 옛날 같으면 자식이 죽어요. 어, 이렇게 사궁으로 인종되면 죽어요. 왜냐? 죽음이잖아요. 근데 지금 죽진 않겠죠. 네. 근데 자칫 잘못하면은 유산할 수, 유산 낙태의 케이스도 있게 갖고 있다. 이걸 또 암시합니다. 자, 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아버지 얘기를 초점하자. 아버지에 대한 트라우마 있잖아요. 아버지에 대한 트라우마, 그리고 아버지랑 상관이랑 들어오잖아요. 아버지와 자식이랑 트라우마? 그러면 아버지가 유산이나 이런 거 있죠. 그걸 좀 종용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만약에. 이거는 만약입니다. 근데 그거는 얘기하지 말고, 얘기하지 말고, 괜히 문제 생길 수가 있으니까. 저는 그렇게도 봅니다. 여기 아버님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는 거예요. 그럼 아버님하고 애증의 관계인 거예요. 애증 관계예요. 애증 관계, 아, 이렇게 딱 보면, 아, 너는 아버님하고 애증 관계에 있고 시어머니하고 애증 관계에 놓겠구나. 근데 태궁이니까, 태궁의 노광이니까 너희 아빠 성격 보통 아닌데 태궁 너하고 사이는 별로 안 좋게 끊어지겠구나 언젠가는. 음. 근데 이 애증관계의 특징이 뭐냐면요, 아, 짜증나 미칠 것 같은데 거역할 수가 없다. 예, 우리 있잖아요. 저 그 부부관계에서도 얘가 진짜 내 인연이 아닌 것 같아. 맨날 얼굴만 보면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해요. 그래도 어떻게 되냐? 어, 이혼을 못해. 음, 이혼을 못 안 돼. 이혼이 안 돼. 맨날 싸우면서도 같이 사는 거예요. 그런 관계인 거죠. 아버님랑도 맨날 싸우면서 이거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아버님 고소했잖아요. 근데 태궁이잖아요. 예. 자, 절궁이면은 완전 끊기는 거예요. 절단 나는 거예요. 절 다음엔 태거든요. 자, 절태양입니다. 순서가 절궁, 태궁, 양입니다. 절은, 절태는 세트예요. 한 세트. 거의 같이 인종이 돼요. 같이 들어와요. 자, 절궁은 뭐냐? 절, 끊어진다. 끝을 얘기합니다. 태는 뭐냐면 우리 태기가 있다 여죠. 애기가 태기가 있다. 애기가 들어섰을 때. 자, 작은 시작. 조금 태어난 거예요. 시작. 다음에 양은 뭐야? 양육이에요. 양육. 이 작은 것을 이제 키우는 관계입니다. 끝났어요. 절궁이 아니라 태궁입니다. 작은 시작. 그런데 이 작은 건 뭐 어떻게 돼요? 우리 새싹은요, 금방금방 죽을 수도 있잖아요. 죽고 또 태어나고, 죽고 태어나고. 계속 반복이에요. 새로운 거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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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 자, 그리고 이 태는요, 약간 변태적인 성향도 갖고 있어요. 변태적인 성향. 자, 변태적인 성향. 예, 아, 뭐, 그 문제가 될 소지가 있기 때문에 크게는 안 하겠습니다. 자, 이 변태의 그건 뭐냐면 애증의 관계다 이거예요. 애증의 관계. 이게 심정적으로 복잡하다 이거예요. 예, 예. 이게. 자, 이게 뭐냐면 이 태궁은요, 임신 초창기잖아요. 자, 우리 어머님들, 우리 대한민국 어머님들, 제 용도사, 우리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신 우리 어머님들 있잖아요. 자, 임신하셨을 때, 아기 가졌을 때 얼마나 예민합니까? 예, 이 예민함이 극치인 거예요. 예, 예민함이 극치가 있는 거예요. 이 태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예민한데 귀문으로 들어왔다? 귀문은 또 예민함이잖아요. 예민함, 귀문 예민함. 그리고 아빠가 강력해. 그리고 아빠 애증의 관계. 문제가 있다는 거죠. 예, 문제가 있다는 거죠. 아빠, 아버지와 관계. 어머님은, 아, 여기 어머님은 성격은 보통이 아닌데 도움은 안 돼, 딸한테. 근데 도움을 받아먹는 게 그래요. 이건 좋다 이거요. 이건 좋다 이거요. 근데 여기 아빠는 애증의 관계다 이거죠, 지금. 애증의 관계예요. 자, 근데 이 아버지와 인연이 끊어지냐? 절대 끊어지지 않는다. 반복된다. 태는 반복이에요. 반복으로 태어나고 태어나고 태어나고. 그 새싹들 올라오는 거 봐요, 봄에. 미친 듯이 올라오잖아요. 잡초 눌러놓은 거 또 올라오고, 잡초 눌러놓은 거 또. 그, 이거는 무한 반복이다 얘기예요. 자, 끊어낼 수 없는 관계다. 애증의 관계다. 이걸 암시합니다. 자, 그러면 보죠. 자, 지금 올해 그 박세리 씨가 아버님을 고소했잖아요. 아빠를 고소했어. 고소, 고소미를 딱 줬어요, 아빠한테. 이거 드세요, 아버님. 그만하세요. 이렇게 했는데 이거 인연 끝날 것 같아요, 두 분? 안 끝나요. 무한 반복이다 얘기죠. 또. 그럼 박세리님은 아버님이 사고 친 것도 요번에도 고소했는데 다음에 또 잠자해주고 또 사고 치면 또 해준다 이거요. 어쩔 수 없는 운명의 수레바퀴다. 근데 여러분, 그 박세리 씨가 어제 그 더 이상 제가 감당할 수준이 안 되답니다. 감당할 수준이 안 돼서 하지만 또 감당할 수준이 되면 또 해준다. 자, 이런 분 가정사가 이 십이운성 관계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 십이운성이, 이 신살이라는 게 아주 신묘해요. 음. 자, 이 기문, 뭐, 뭐, 십이운성을 봤을 때 지금 이렇게 판가히 됩니다. 가족관계 나온 거예요. 자, 우선 대운을 좀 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봤을 때 화, 화하고 토를 용신으로 참자. 근데 나는 인성이 좋고 토를 그 다음으로 놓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clears throat> 이분을 보죠. 어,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는 다 수예요. 수. 이렇게 수다. 물바다죠, 물바다. 여기까지 이렇게 수요. 계절 자체가. 자, 여기까지는 다 수다. 어, 수입니다. 물기운입니다. 자, 그럼 물기운 여긴 재성이잖아요. 자, 무토일간 신약명이야. 신약명이, 아, 식, 식약이래. 식약청이야, <laughs> 식약청. 죄송합니다. 무토일간 신약명이에요. 신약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용신을 화토로 잡았는데 이 재성이 들어오면은 어떻게 돈을 많이 벌었느냐. 자, 저는 만약에요, 어렸을 때 이 박세리 씨 사주 분석에서 저는 이렇게 했을 거예요. 자, 돈을 보기만 할 뿐 내 것이 아니도다. 이겁니다. 돈을 보기만 할 뿐 당신 것이 아닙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중국놈, 떼국놈이 가져간다. 자, 지금 이때 번 돈 다 누가 가져온 거야? 아빠가 가져온 거야? 아빠가. 이거 다 돈 더, 다 해먹은 거야. 왜냐? 이 재물은 내게 될 수 없어요. 이렇게 재성이 이렇게 쫙 이렇게 대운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아마 다른 유튜버들은 이렇게 분석했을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제가 이거에 대해서 좀 반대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아, 이렇게 재성운이 들어와서 돈을 많이 번다. 자, 우리가 이 사건 사고 터지기 전까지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아, 박세리 씨 대단하다. 뭐 세계적인 월드스타고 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 이렇게 분석을 할 거잖아요. 어, 솔직히 나는 나는 아니라고 보는데, 저는 그러면 거기에 대해 그 돈이 다 니께 되는지 다 널려먹는지 한번 보자, 두고 보자. 그 돈이 니께 되는 거 그거 다 뱉어내야 된다. 예, 그렇게 저는 말, 말했을 거예요. 저 같았으면은. 저는 배운 대로 얘기해야 되니까 틀려도 배운 대로 얘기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저는 그 신념이 있으니까 저는 제 방식대로 상담을 하는 거잖아요. 배운 대로. 저희, 저희 스승님이신 안태욱 박사님한테 배운 대로 저는 상담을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근데 아마 유튜브에서 막 그, 그렇게 많이 떠들고, 떠들고 있어요. 여기 재성운이 이렇게 세게 들어와가지고 돈을 많이 벌었다. 난, 저는 그래서 그런 얘기하면은 저 뭔 개소리냐. 말도 안 되는 저거 잡아들여라. 개코도 모른다. 진짜 그렇게 그따구로 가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결국 번 돈 있잖아요. 다 해먹었잖아요. 예. 이거 지금 개털되기 일보 직전이에요. 이렇게 되면. 이거 내 돈 아니야, 다. 돈을 보기만 할 뿐 내 것이 안 된다니까요. 그때 번 돈은. 오히려 그 돈이 문제가 돼요. 예, 이 돈이 재물이 문제가 된다고. 이게 문제 씨앗이 돼가지고 지금 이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운이 아니야. 재앙이지. 자, 그렇게 봅니다. 자, 근데 보세요. 자, 이 아버님이요. 여기에서 문제가 아까 귀문 있다고 했죠? 이때 있죠. 요때 있죠. 이십삼 세 때부터 아주 그냥 아버님와의 애증의 관계가 미치도록 반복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팁 하나 또 드리겠습니다. 그래, 대, 재성 들어오면은 그렇게 해석하는 거는 알겠어요. 예, 그렇게 말씀들, 말씀해 주실 수 있잖아요. 자, 재성 들어온다고 좋은 거 아닙니다. 보셨죠? 자, 이렇게 작살이 나는 겁니다. 자, 근데 나는 그래도 그렇게 사, 살아라도 보고 싶다. 예, 그거는 뭐 그렇게까지 얘기하면 내가 또 할 말은 없어. 자, 보세요. 여기가 재성이 절태로 들어오잖아요. 태로 들어오잖아요. 득다 실다. 얻는 것도 많을 것이고 얻는 거 다 뱉어낸다. 예, 그게 키워드입니다. 재성 절태의 특징은. 자, 태궁이에요. 생겼다가 죽고 생겼다가 죽고 생겼다가 죽고 생겼다가 죽고. 자, 이동안 뭐야? 돈 들어왔다 나가고 돈 들어왔다가 나가고 무한반복인 거지. 아버님과도 계속 애증의 관계가 반복되는 거고요. 그게 박세리 씨 인생입니다. 사주팔자에서 예견되고 있는. 자, 그런데 자, 사십삼 세부터 갑, 갑목대운이 들어왔어요. 십 년을 보죠. 갑인대운이에요. 갑인대운인데 지금 일, 이, 삼, 사, 오, 이 오 년이죠. 오 년 동안이 여기 갑목이고 여기가 인목입니다. 박세리 씨가 지금 결혼을 안 했잖아요. 못 했잖아요. 안 한 건지 안 했, 안 한 거죠. 이 정도 되면. 그러면 여기에 어, 관이 없다고 봅니다. 저는. 무관이다. 무관사주다. 어, 무, 목이 없잖아요. 목기운이. 자, 이거 팁입니다. 대운에서 대운에서 나한테 없는 오행이 세게 들어온다. 그러면 그 오행에 문제가 생깁니다. 자, 그러면 이게 무관사주에서 이 관운이 세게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관에 문제가 생겨요. 자, 관은 뭘까요? 여자한테 남자요.
직업이요. 그리고 또 뭐다? 남자 직업 다음에 뭐, 어, 어, 관문제 터졌다. 이거는 뭐예요? 관공서잖아요. 관공서 문제입니다. 지금 자, 대운에서 이렇게 세게 들어오고 있죠? 네, 그럼 뭐예요? 여기 관문제 터지는 거예요. 관문제. 관공서 문제 터지고 있죠. 오케이. 법정 다툼 예고하고 있죠. 아버님하고. 남자 문제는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이때 남자 문제 생길 수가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다음에 직업의 문제가 생겨요. 예, 이제는 홈쇼핑에서 뭘 팔기 시작했대요. 돈이 없어서. 예, 자, 여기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여기 지금 다 여기저기 문제가 터지기 시작합니다. 예, 관의 문제가. 그걸 암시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어 여기 관이 없어. 좋네. 관운이 좋아. 이제 막 이제 결혼운이 들어온다는데 없는 게 들어오면 탈이 생깁니다. 자, 내가 추워요. 추, 그러니까 애가 추워, 애기가 추워하면은 어떻게 담요를 덮어줘야 되잖아요. 근데 토치불로 지지는 격이에요. 여기 목기운이 없는 상태에서 목기운이 이렇게 세게 넣어버리잖아요. 토치불로 지지는 거라고요. 예, 그럼 탈난다고. 애 다친다고요. 그래서 여기 관에 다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보죠. 자, 이 갑목이 들어와요. 자, 갑목은 편관입니다. 여기 상관이 있어서 편관 어느 정도 제가 하는데 갑하고 합해요. 나 이외하고 합해. 내가 합충이 안 되면, 합이 안 되면. 그럼 갑기합 토잖아요. 자, 이 토 오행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나한테 문제가 생깁니다. 나한테 문제가 생겨요. 그럼 나한테 내가, 자, 해석을 할게요. 내가 관공서 문제를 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내가 법정 다툼을 할 수가 있다. 내가 직업이 변경돼서 흉해질 수가 있다. 야, 하나, 그, 홈쇼핑까지 한대. 자, 내가 남자 문제가 터질 수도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아, 비법 많이 공개합니다, 오늘. 저 구독, 저기, 근데요, 음, 이거 사주풀이 중에 죄송한데, 구독, 알람 설정, 뭐, 좋아요, 댓글 좀 눌러주세요. <laughs> 제가 좀 해줘요, 진짜. 아, 힘들어 죽겠어요. 아, 좀 도와주세요. 음, 자, 보겠습니다. 음, 자, 공교롭게도 이 대운에서요. 자, 이 갑목 갑목 겹쳤어요. 예, 그래서 이 갑목에 문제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음, 이 갑목의 문제가 원래 생기니까 좀 조심해야 되겠다. 자, 인목은요, 또 이게 기가 막힌 게 있어요. 자, 자, 어, 해, 자, 축, 짝, 짝. 이게 방합이잖아요. 이 방합을, 방합에서 축 다 해봐요. 인이죠. 인이고, 여기는 뭐예요? 해자축이니까 여기는 술토죠. 자, 여기가 고단이고, 여기가, 어, 여기가 과숙이고, 여기가 고단입니다. 여기가 고단이 들어올 타임이에요. 고단, 여기 인목이잖아요. 고단입니다. 아, 고단 뭐야. 혼자 외롭게 꺽꺽 울고 가고 있구나. 아. 관문제 터져서, 어, 관공서 가가지고 법정 다툼을 벌이면서 혼자 엉 울겠구나. 자, 그리고 또 신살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오대 운세를. 대운만 벗었어요. 대운만. 자, 여기 화개살 들어왔습니다. 과거의 인연은, 과거의 청산이 들어온다. 관대네. 관대는 뭐예요? 옷 입고 나간다. 관문제. 그리고 관대는 뭐예요? 관보. 그리고 무덤 속 관짝 이런 걸 뜻하거든요. 자, 과거의 인연하고 어, 무덤 속 관짝에 들어간다. <laughs> 관대는 나가서 하는 거죠. 예, 과거의 인연을 청산하는 타이밍이 온 거예요. 자, 관대는요, 옷 입고 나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나아간다. 편하게. 자, 과거를 청산해야 되는 타이밍에 나아간다. 예, 과거를 이제 청산하려고 이제 관문제를 타겠군요. 예, 올해 운세가. 자, 그리고 역에 장생이다. 이때 되면 좋아질 거예요. 여기 때 되면. 이거 좋네요. Good. 야. 자, 이 힘든 대운에서도 이 근성으로 버텨온 것 같아요. 자, 근데 아쉬운 건 제가 시간을 정확하게 모르니까, 시간을 알면 제가 더 정확하게 분석이 가능했겠죠. 음. 아무쪼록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 어렸을 때 그 상록수 그 음악 들으면서 그 양말 벗어가면서 깜짝 놀랐는데 양, 양말 벗으니까 발이 흰색이 돼. 아, 어, 아, 저거 진짜 열심히 그 연습했고. 골프 탁, 그 물, 그 호수가, 호수라고 해야 돼, 뭐야. 그거 탁, 제가 골프를 안 쳐봐서 잘 몰랐는데. 멋있, 멋있었거든요. 제가 그때. 제가 그때 고등학생인가 그랬을 거야. 그거 보면서, 아, 중학생인가? 고등학생인가? 정확히 기억 안 나네. 그거 보면서 제가 했죠. 아, 나도 열심히 노력하면 의대를 갈 수 있겠구나. 예. 의대 공부할 때 제가 그 광고를 보고 했습니다. 어쨌든 아무쪼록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잠깐만요. 그러면 어, 운세를 좀 내년 끝까지 봐야 되죠. 관인, 관인. 예, 이 화로, 화로 딱 흐르네. 아, 내년부터 좋아져. 올해만 잘 벗, 올해만, 올해만 고생이야. 내년부터 좋아져. 응, 내년부터 좋아져. 그럼 박세리 님이 이길 것이고 잘 될 것이다. 자, 올해까지만 고생하세요. 마음고생. 예. 아버님하고 잘 해결돼가지고 아버님도 좀 정신 좀 차리시고 좀 딸, 딸내미 좀 속수 좀 그만 썩여요. 자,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 좋아요, 구독, 알람, 알, 그 뭐죠? 댓글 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해요. 충청도 최고의 도사, 그 이름 용도사. 사, 사.